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우리 그 사단법인 그 산학융합원은 어떤 기관이고, 어, 제주 산학융합원은 어, 어떤 것을, 무엇을 하고 있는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음, 예. 산학융합원은 그 산학융합지구 사업이라고 국책사업이 있어요.
네.
에, 전국에 열일곱 개 산학융합지구 조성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중 하나로 어, 산업체와 어, 대학이 서로 공간을 공유해서 어, 긴밀한 산학협력을 해서 우리 이제 학생들을 키우면은 그 키운 학생들이 그 산업체에 취업할 수 있도록 하고, 또 기업들 입장에서는 어, 우리가 이제 어떤 기술을 제공해서 기업들이 성장을 하면은 고용 여력이 생겨서 학생들이 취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주고, 뭐 이래서 서로 어, 대학하고 산업체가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예, 그런 스페이스다.
음. 네. 네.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 지금 그, 이 제주도에서 예, 입주된 기업들이 있나요?
입주. 예. 지금은 저희들 이제 서른 개 공간이 있는데 스물네 개 공간이 입주돼 있고 여섯 개 공간은 어, 십일월에 다시 입주 선정을 할 겁니다.
네. 음. 네. 음.
지난번에도 입주 선정할 때 경쟁률이 높았어요. 이 대 이 됐는데, 예, 다시 한번 또 새로운 기업들한테 예, 기회를 주기 위해서 어, 입주 시기를 한 육 개월 다시 늦췄습니다.
음. 음. 음.
여섯 개 공간 남겨뒀습니다. 관심 있는 기업들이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남겨두고. 네. 그러면 그 여기 제주 산학융합지구의 사업 개요라든지 이런 것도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음. 저희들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게 산업단지 캠퍼스로 어, 요번 달에 교육부로부터 인가를 받았어요.
음.
그래서 이게 캠퍼스가 됩니다.
음.
공식.
네.
이 캠퍼스 이름은 첨단 캠퍼스인데, 저희들 제주대학교 삼 개 학과, 화장품 분야의 화학 코스메틱스 학과, 식품 분야의 식품 영양학과, 아이씨티 분야의 컴퓨터, 어, 공학과, 그리고 이제 저희들 컨소시엄으로 어, 관광대학교가 참여하고 있는데 거기 멀티미디어 게임과가 이제 학생들 교육을 이 학기 때부터 하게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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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여기서. 예, 그럼 이제 거기서 현장 맞춤형 교육들이 이루어지겠고, 거기 이제 참여하는 교수님들하고 거기 입주 기업들, 또 입주 기업들 외에도 도내에 있는 특히 첨단 과기단지에 있는 기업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산학협력 활동을 하게 될 걸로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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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학교에서 이렇게 교육을 받고 여기 와서 또 하나요? 아니면 그, 아, 삼, 사학년.
삼, 사 학년 교육을 여기서 하게 되겠죠. 일, 이 학년 교육은 참여학과, 일, 이 학년 교육은 본교에서 하고.
네. 네.
그러면 여기 그 아까 교수님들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
어, 참여 별도로 교수님을 뽑지는 않고 그 학과 교수님들이 연구실이 다 여기 캠퍼스에 연구실이 있습니다.
네.
그 연구실 공간을 활용을 해서 아까 얘기한 교육활동, 산학협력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그 산학 그 산학 융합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어떤 프로그램인지.
가장 큰 거는 이제 우리 학생들 교육이 있고, 학생들 교육에서 기업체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열어뒀기 때문에 일종의 현장 맞춤형 교육이라 그래요.
네. 음. 네.
예를 들면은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애로기술 개발 알앤디 그런 그 예, 에, 예산 지원을 하면서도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하고, 또 학생들이 이, 하는 그 현장 실습 교육에도 기업 하시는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그 프로그램들이 있고, 또 두 번째로 교육에서는 학생들만이 아니고 재직자 교육을 많이 합니다.
음, 음. 예, 예. 예. 음. 음.
재직자.
재직자.
예, 그 기업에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한 여러 가지 교육들을 많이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같이 연구개발을 예산을 투입해서 연구개발을 같이 해요.
음.
기업들이 갖고 있는 어려운 기술, 애로 기술 해결을 위해서 그런 그, 어, 어, 산학협력 알앤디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건데 거기 같이 참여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어, 기업체하고 대학하고 산학연관 네트워킹 프로그램을 해서 뭐, 어, 뭐 컨퍼런스를 같이 한다든가 연구회를 조직해서 운영한다든가, 아무튼 기업 산학연관이 예, 같이 이, 모 참여할 수 있는, 모을 수 있는 공간과 어, 장소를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해서 저희들 나름대로 도내에서는 산학협력에 관련된 허브 기능을 우리가 수행하겠다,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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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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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같이 이렇게 지원도 같이 이렇게 가지고.
지원도 같이 하죠. 예산 투입, 국비가 투입되니까. 예.
음. 여기가 좀 이 내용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렵죠. 예, 예, 예.
<laughs>
이게 처음에 얼른 들어서는 그 말이 그 말 같아요.
네.
예, 무슨 말인지 잘 모릅니다.
그럼 우리 어제 우리 준공식을 했잖아요.
그저께 했죠.
그저께, 그저께.
예.
음, 그 준공식 하면서 이제 첨단 캠퍼스 개교식 이십사 일 그 진행을 했는데 원장님 그 소감이 어떠신지.
음. 예.
음.
소감은 이제, 이제 허허벌판에 건물이 두 개 들어섰으니까 다른 분들이 오셔서 그 건물은 외관이 멋있다 그러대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예, 그간에 여러 가지 그, 어, 수, 어, 어려우, 군데군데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네, 네.
예, 뭐 누구나 그러니까 그 어려움을 어떻게 어떻게 잘 여러 사람의 도움으로 잘 넘겨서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서 뭐 도와주신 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예, 특히 이제 예산 지원해준 산업부나 특히 그 지자체 대응 자금이 굉장히 많아서 백억 원 이상 들어갔으니까 지자체에도 감사드리고, 뭐 참여 대학들, 제주대학교, 관광대학교, 그리고 저 국제자유도시 개발센터 제이디씨가 운영하는 여기 그 공간에 우리가 삼천칠백 평 제주대학이 불화받아서 이 공간을 조성한 거니까 그런데 감사하는 마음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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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게 큽니다. 이제 앞으로가 우리가 이제 그 프로그램을 잘 운영을 해서 기업들이 입주하기 시작한 게 올해, 올해부터예요.
네.
이제, 이제 본격적인 프로그램이 시작되는데 앞으로 어떻게 결과를 잘 도출할까 그런 걱정이 좀 앞섭니다.
네. 뭐 조금 더 두드러지게 좀 나, 나타나는 기업들이 이렇게 있나요?
그 지금, 어, 도외 기업들이 저희들은 백, 어, 도내 기업이 우선입니다.
음.
당연히 도내 기업이 우선인데 그래도 도외 기업들이 와서 제주도에서 어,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에, 그 투자할 기간 동안에 정주, 어, 오자마자 투자하기는 어렵잖아요.
예, 예. 음. 네.
그래서 그, 그 어, 일정 기간 여기서 정주하면서 이렇게 제주에서 투자를 하려고 하는 그런 기업들이 몇 개 기업이 유치가 됐습니다.
음.
그런 거 앞으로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도외에서 왔을 때는 여기서 어떤 특정 그 기간이 이렇게 주어지나요?
예. 이 년 단위로 저희들 계속 임대를 합니다. 최장 십 년간 이 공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데, 저희들 바람은 십 년까지 계시지 말고 뭐 이렇게 단기간에 계시다가, 어, 이 밖에서 본인들이 어떤 그 산업 입지를, 어, 잘 선정을 해갖고 크게 공장을 지어서 우리 학생들도 취업하고 뭐 이러면 제일 좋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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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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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죠.
음. 예, 가교 역할을 하는구나. 그 기업하고 여기 그 해서 이제 나갈 수, 현장으로 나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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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지금 기업 연구관은 이게 어떻게 구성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어, 스물네 개 공간 중에서 한 개 공간은 일 인 기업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음.
한 전체적으로는 서른 개인데 여섯 개는 이제 남겨뒀다고 그랬잖아요.
네. 남겨.
이제 십일월에 선정을 하고 스물세 개 공간에 두 개 공간을 사용하는 기업들도 있어서 예, 열아홉 개 기업이 들어와 있습니다.
음. 음.
열아홉 개 기업 중에서 한 열두 개는, 어, 아이티, 비티, 아, 저, 비티, 바이오 기업이고, 한 여섯, 일곱 개는 아이티 관련된 그런 기업이에요.
음. 음. 그치, 네. 음. 음. 음.
아이티는, 어, 제주도에서 하려고 하는, 음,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도 있고 또 에너지 관련된 그런 기업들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런 기업들이 이제, 어, 제주도 도외 기업들이 많아요. 그런 기업은 많고, 바이오 기업은 주로 이제 화장품 관련된 기업이 제일 많아요.
음, 음,
화장품 관련된 기업들이 제주도에 있는 천연 자원을 활용해서 그걸 이제 소재로 활용해서 어, 제주형 천연 화장품을 만들고 이렇게 음, 수출하고 그런, 그런 기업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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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그거를 만들었을 때 그다음 유통 과정까지 전부 같이 이렇게.
유통 과정은 저희들이 에, 직접 나서서 유통은 당연히 못하죠.
음, 음,
어, 그렇지만 그게 관련된 컨설팅을 해준다거나 하는 그런 기업 지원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문가하고 매칭해주는 그런 역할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저희들 어, 바이오 쪽에서는 어, 공, 공용 실험실, 예, 공용 기기실을 이제 조성을 합니다.
네, 음,
이제 십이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고가의 기기를 갖다 놓, 놓고 분석 기계들이, 기계들을 바이오 기업들이 본인 직접 구매해서 그 기기를 사용하기는 어렵잖아요.
음,
예산 부담이 있으니까 공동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공간을 조성을 하기 때문에 기업들이 그거에 대해서 많이 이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선생님, 음, 네, 음. 어, 그리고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우리 제주 현안 문제점이라든지 이런 해결 방안, 이, 이것을 그 산학융합원과의 그 연결을 시키면서 역할들이 어떤 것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음, 음, 음. 제주도의 현안 문제라기보다는 제주도가 태생적으로 갖고 있는 에, 그런 그 현상 중에 하나가 산업 구조가 어, 일 차 산업과 삼 차 산업에 에, 너무 치우쳐 있다.
음, 음,
이 차 산업 비중이 뭐 통계마다 다르긴 합니다만 한 삼, 사 퍼센트예요 거의 이 차 산업 비중이.
음, 음, 음,
근데 이제 어떤 에, 사회든 지역이든 건전하게 발전하려면 산업 구조가 건전해야 돼요.
네, 예,
일, 이, 삼 차가 골고루 발전돼야 돼요.
골고루, 음, 음,
코로나 사태에서 보듯이 이렇게 이게 지역 간의 이런 교류가 단절돼 버리면 그 관광이라든가 이런 데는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예,
음. 이럴 때 버팀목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는 산업 간 균형이 이루어지면 이 차 산업을 통해서 그게 에, 보강이 된다든가 이런 게 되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그 관점에서 이 차 산업의 비중은 어떻게든 좀, 음, 보강돼야 되겠다.
네, 그렇죠. 음,
예. 그런 관점에서 저희 산학융합원도 어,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차 산업이, 이 차 산업이 예, 그 포션이 넓어져야 이 차 산업에 관련된 직업, 많이 늘어나고 이 차 산업에 관련된 직업들이 굉장히 그, 어, 질이 좋은 직업이 많아요.
네, 네, 음, 음,
음, 물론 일 차, 삼 차 산업 관련된 직업이 질이 안 좋다는 건 절대 아닌데, 예, 예.
음, 음, 예,
이 차 산업이 좀 발전이 되면 그런 부분에서 어, 저희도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음, 그런.
음, 음.